특목고 명문대 합격한 친구들은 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는 고입 대입에 매우 중요한 비장의 무기입니다. 독서만 하고 끝내시면 안 되고 꼭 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리즈집현전 대표 양근영입니다. 생기부 필독서 국어 사회편에 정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생기부에 적으면 좋을 수학, 과학 도서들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사실 지난번 영상, 그 영상을 보시고 고등은 독서 이력이 빠졌는데 그러면 이 책을 읽은 걸 생활기록부에 어떻게 적어야 하느냐 예시를 들어달라 하는 댓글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 부랴부랴 블로그에 내용을 써서 이렇게 링크를 달아드렸는데요. 그래도 이번에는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생기부에 쓰면 좋다라는 부분을 제시해 드릴 예정이니까 한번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수과학책은 이과만 읽는다는 편견을 가지고 계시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생활기록부에 통합적으로 읽은 것을 노출시켜주는 게 아이들 입시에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새 트렌드는 그렇기 때문에 이과를 지망하지 않는 친구들도 이 책을 잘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수준 있는 책을 진로에 맞춰서 고루 잘 읽었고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래야 우리가 이렇게 면접을 볼 때도 생활기록부에 들어가 있는 책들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깊이 있게 파악을 하고 넣어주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들을 많이 넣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준 있는 책을 진로에 맞춰 잘 넣으시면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수학과 첫 번째 도서는요, 수학귀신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저희 아이도 초등학교 고학년 때 읽혔어요. 이 내용이 이제 수학을 싫어하던 소년 로베르트가 어느 날 꿈속에서 수학 귀신을 만나고 수학의 원리와 아름다움에 대해서 알게 된다. 저도 그거를 초등학교 때 읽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서 소수나 피보나치 수열, 무리수, 확률, 허수 등의 다양한 수학적 개념을 알려주고 있는 책입니다. 수준이 아주 높지 않기 때문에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두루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수학책을 한 번도 안 읽었다 하면 이 수학 귀신부터 한번 읽어보시면 참 좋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떻게 생활기록부에 이렇게 기입하면 좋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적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학 두 번째 추천 도서는요, 새빨간 거짓말 통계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저도 이제 읽었는데 통계가 객관적 진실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쉽게 조작되거나 오해를 일으킬 수 있다, 일상에서 이런 점을 보여줍니다. 그래프의 왜곡이라든지 평균의 남용, 표본 추출의 오류 등 통계의 속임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일상 속의 통계가 어떻게 왜곡되어 있는지 날카롭게 비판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걸 읽어보면 통계 속에서 숨은 의도나 맥락을 파악하는 데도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통계가 일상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고 그 통계도 무조건 우리가 신뢰하는 것은 아니다. 이게 뭔가 오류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됨으로써 이 통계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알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게 수학을 전공하려고 하는 친구들 뿐만이 아니라 뭐 경영, 경제, 사회과학 관련된 진로를 꿈꾸는 친구들에게도 매우 유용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요거는 세특에 어떻게 적으면 좋을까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면은요, 뭐 이렇게 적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도서인데요. 세 번째는 우리 모두의 수학자 오일러입니다. 오일러가 사실은 현대 수학의 기초를 닦은 인물이라고 하더라고요. 8개의 수학 분야에서 오일러가 남긴 업적, 발견 뭐 이런 것들을 오일러의 생애와 함께 보여주고 있는 책이고요. 실제로 이제 오일러라는 사람에 대해서도 알게 되지만 이 사람이 수학자로서 어떤 삶 속에서 수학의 원리를 발견하고 탐구했는가, 그 학자로서의 자세도 참 배우게 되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사실 어려워요. 왜냐면은 좀 목차를 보면 복소수, 수열, 미분, 적분 등 고등학교에서 배울 만한 수학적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높다. 그래서 뭐 중학교 친구들 중에 특목고나 영재고, 뭐 과학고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읽어주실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면 고등학교 친구들 읽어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특의 내용도 <laughs> 적어볼 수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요거 배우는 내용을 통해서 내가 책을 읽게 되었다. 이 책을 통해서 뭐 교과 수학을 이론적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창의적 탐구력도 갖추게 되었다. 이렇게 생활기록부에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 도서입니다. 자, 이것도 통계책인데요. 통계의 미학이라는 책입니다. 평균, 확률, 통계와 같은 기본 개념을 일상과 연결하고 있고 숫자 뒤에 숨은 의미를 성찰하게 합니다. 단순한 수치가 아닌 이해와 통찰의 도구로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떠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고요. 통계의 미학은 통계를 단순한 계산이 아닌 사회와 인간을 이해하는 도구로 바라보게 하는 융합적 사고를 갖추게 하는 책이다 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수학과 사회과학적인 내용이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이과 통합형 인재, 요즘은 T자형 인재를 되게 선호하는 거 아시죠? 통계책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야 정도를 보여주는 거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얘는 세특에는 어떻게 적으면 좋으냐, 이렇게 좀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추천 도서인데요. 수학 입문으로 수를 읽다 라는 책입니다. 음악, 영화, 건축, 경제, 고전 등 다양한 분야 속에서 수학의 원리와 이 분야 간의 연결점을 찾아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피보나치 수열, 뉴턴의 냉각 법칙 이런 것 등의 구체적인 수학 개념을 흥미로운 사례와 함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수학을 단순한 계산 과목이 아니라 삶과 연결된 사고의 도구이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의미에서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 요건 그럼 어떻게 써보면 좋으냐? 자, 이렇게 건축과를 지망하는 학생들이 세특에 적어볼 수 있겠네요. 지금부터는 과학 추천 도서입니다. 바로 이기적 유전자입니다. 생명체를 유전자의 생존을 위한 생존 기계로 보는 혁신적인 진화 이론을 제시한 책입니다. 유전자는 본질적으로 이기적이며 개체는 그 복제를 위한 수단이라는 관점을 통해 이타주의와 협동도 유전자의 전략으로 설명합니다. 특히 이제 이기적인 유전자를 가진 인간이 진정한 이타심을 발휘할 수 있는가. 그래서 이 책은 답을 준다기보다는 화두를 던짐으로써 아이들에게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책이다 라고 할 수 있고, 과학 분야이긴 하지만 심리학, 철학까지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특히 이과 쪽을 전공한 친구들에겐 바이블이며, 문과 쪽 친구들도 읽어놓으면 뭔가 연계가 되는 통합적인 어떤 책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특에 이렇게 적어 놓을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조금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했다는 걸 책과 연관지어서 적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책은 생물학 명강 시리즈입니다. 세 편의 시리즈가 있는데요. 이 책은 생명과학 분야의 어떤 기초를 좀 폭넓게 이야기를 해주고 많은 교수님들이 적은 책이기 때문에 그 꼭지마다의 좀 심도 있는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교과서에서 다루지 못하는 생명과학적 주제, 연구 내용들을 폭넓게 접할 수 있고 관심이 가는 주제를 특히 하나를 딱 선택해서 생기부에 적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채특에 이렇게 적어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도서는 파인만의 6가지 물리 이야기입니다. 물리학의 핵심 주제를 쉽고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학적 원리뿐 아니라 과학적으로 사고하는 방법까지 들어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쉽게 잘 읽히는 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책도 책에서 관심 있는 주제를 뽑아서 생활기록부에 적어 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 주실 수 있겠죠. 자, 네 번째 추천 도서 정재승 교수님의 12발자국이라는 책입니다. 앞에 책들에 비해서 접하기가 매우 쉽고 전반적으로 이제 뇌과학을 통해서 인간의 행동과 미래 사회를 탐구하는 12개의 강연으로 엮여져 있는 책입니다. 실제로 이제 정재승 교수님이 강의를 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쉽게 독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적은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건 생기부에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의학 입문으로 치유하다입니다. 요새 의약학 계열을 지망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진로와 관련해서 읽기도 매우 용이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인문학과 연결이 되어 있고 요즘은 이제 의학을 과학기술적인 측면뿐만이 아니라 의료인들이 어떤 인문학적인 소양을 갖는 것을 매우 중요시 여기는 것이 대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의료윤리와 법적인 문제, 현대의학의 발전과 그 한계, 앞으로 의학이 나아가야 할 방향 등을 제시해주고 있고, 의학과 인문학의 경계를 허물어서 의료인뿐만 아니라 일반 독자에게도 의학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생활기록부에 어떻게 작성을 해볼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숨가쁘게 제가 10권의 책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이걸 생활기록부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대로 써라가 아니라 느낌 오시죠? 책을 읽었고 이 책을 가지고 어떤 활동을 했다든지 교과와 관련된 어떤 단원을 공부함에 있어서 이런 책이 보충사항이 됐다든가 등의 어떤 생활기록부 세특을 작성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노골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은 아마 없지 않을까 싶어요. 부모님들이 워낙 좀 요청을 많이 하시고 이런 부분 때문에 사실 비용을 지불하고 생활기록부 관리를 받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참 이런 부분이 안타까웠어요. 그리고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밑에 댓글로 저희 학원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글을 써놨으니까 이것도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좀 입시의 대변혁이 일어나는 이 시점에서 혼란스러우시겠지만 그렇다고 너무 불안해 하시거나 너무 고액으로 뭔가를 <laughs> 시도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런 영상 참고하셔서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꿈을 위해 나아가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모두 올해도 합격하시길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한 대로 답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